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삼월에 심을 수 있는 열 가지 작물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토록 매섭던 추위도 이제 서서히 물러가고 봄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월 십사일입니다. 낮 기온이 영상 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얼었던 땅이 녹고 있습니다. 삼월이 되면 아침 기온도 영상으로 올라가면서 언 땅은 완전히 녹게 될 것입니다. 봄이 되면 우리는 다시 텃밭을 일구고 그곳에 작물을 심게 될 것입니다. 작물 파종은 남부지방은 삼월 중순부터 중부지방은 삼월 하순부터 어, 직파할 수 있는 작물은 대부분 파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종은 일부 작물을 제외하고는 삼월에 심는 것은 아직 이른 편입니다. 모종은 기온의 변화가 없는 하우스에서 자랐기 때문에 기온의 차가 심한 아, 노지 텃밭에 나오면은 냉해를 입거나 아, 죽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씨앗으로 심는 작물은 대부분 다 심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지에서 직파한 작물이 모종을 심는 것보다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잘 죽지 않고 튼튼하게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월에 밭이 준비가 된다면은 올해는 일부 작물을 직파로 한번 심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월에 심을 수 있는 열 가지 작물을 소개하면서 간단하게 심고 가꾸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할 작물은 열무입니다. 열무는 봄부터 가을까지 가꿀 수 있는 작물입니다. 봄에 심는 열무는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순 사이에 씨를 뿌려 가꿀 수가 있습니다. 열무를 가꾸기 위해서 노타리 치기 전에 시중에서 판매하는 퇴비를 한 평에 반포 정도씩 넣고 요소 비료나 밑거름 전용 비료인 두 프로를 반컵 약 오십 그램 정도를 넣습니다. 요즘은 땅속에 여러 가지 해충이 많으므로 토양 살충제를 뿌리고 두둑을 만듭니다. 두둑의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 폭은 밭 사정에 따라서 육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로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줄 뿌림 방식으로 씨를 뿌리며 줄 간격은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로 골을 만듭니다. 씨앗을 뿌릴 때는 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하나씩 떨어지게 뿌려줘야 합니다. 그러나 씨를 뿌리다 보면은 간격이 맞지 않고 촘촘하게 뿌려져서 싹이 조밀하게 올라오면은 본잎이 한두 장 나오면은 솎아주어야 합니다. 봄에는 대체적으로 흙이 촉촉하기 때문에 파종 후에 물을 뿌릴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봄 가뭄이 심해서 흙이 바짝 말라 있다면은 노타리 치기 전에 물을 한번 뿌려서 흙이 촉촉해야 아, 발화가 잘 되고 또 모종을 심어도 어, 뿌리, 어, 활착이 빠릅니다. 기온이 십 도 이상이면은 파종 후 삼, 사일이면은 싹이 올라옵니다. 그러나 기온이 낮은 삼, 사월에는 파종 후 사, 오일이 돼야 싹이 돋아납니다.
열무는 수분이 메마르면 억세게, 억세게 자라서 맛이 없기 때문에 부드럽게 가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물을 자주 주어야 합니다. 열무를 다른 작물과 아, 사이에 가꾸면은 부드러운 열무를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할 작물은 얼갈이 배추입니다. 봄에 심는 얼갈이 배추는 열무와 같은 방법으로 파종을 합니다. 삼월 말부터 사월 중순 사이에 씨를 뿌려 가꾸는 작물입니다. 노타리 치기 전에 시중에서 판매하는 퇴비를 한 평에 반포 정도씩 넣고 요소 비료나 밑거름 전용 비료인 두 퍼센트를 반컵 오십 그램 정도를 넣습니다. 두둑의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 폭은 밭 사정에 따라서 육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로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줄 뿌림 방식으로 씨를 뿌리며 줄 간격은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로 골을 만듭니다. 씨앗을 고루 뿌립니다. 배추씨는 씨앗이 아주 작기 때문에 고루 뿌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고운 모래와 섞어서 뿌리게 되면은 조금 고루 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촘촘하게 올라오게 되면은 본잎이 한두 장 나왔을 때 솎아주어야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씨앗을 뿌리는 대부분의 작물의 발화 조건은 수분과 기온입니다. 흙이 촉촉해야 기온, 어, 하며 기온이 이십 도 이상이면은 파종, 파종 후에 삼, 사일이면은 싹이 올라옵니다. 그러나 기온이 낮은 삼, 사월에는 파종 후 사, 오일이 돼야 싹이 돋아납니다. 얼갈이 배추 역시 따로 심어도 잘 자라고 다른 작물 사이에 심어도 잘 자랍니다. 저 같은 경우 아, 고구마 밭고랑이나 밭고랑에 많이 심어 가꾸게 됩니다. 세 번째 추천 작물은 상추입니다. 상추는 추위에 강한 작물이라 삼월에 씨앗으로도 심을 수가 있고 모종으로도 심어도 가능한 작물입니다. 모종 시장에 가자, 어, 가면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상추 모종입니다. 상추는 중부지방에서도 삼월 중순부터 심을 수가 있습니다. 상추는 종류가 참으로 많습니다. 최근에 개발된 상추가 추위에 더 강하고 식감도 좋은 편입니다. 거름 넣기와 두둑 만들기는 열무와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저는 해마다 일월 말이나 이월 초쯤 되면은 노지 텃밭 햇볕이 잘 들어, 들어오는 양지 바른 곳에 상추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비닐로 덮어둡니다. 지난해도 제가 좋아하는 세 가지 상추 씨를 뿌렸습니다. 청상추, 꽃상추, 그리고 흑상추입니다. 다른 상추 씨는 다 나지 않았는데 그 중에 흑상추는 발화가 돼서 사월 초에 아, 모종가게에서 사온 상추모와 함께 봄밭에 옮겨 심어서 상추를 아, 아주 잘 가꿀 수 있었습니다. 올해도 이월 초에 상추씨를 어, 뿌렸습니다. 저는 상추를 밭고랑이나 다른 작물과 함께 심기를 좋아합니다. 잘 자라기도 하고 부드럽게 자랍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가꿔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추천할 작물은 감자입니다. 봄 감자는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심어만 놓으면은 누구든지 실패 없이 잘 가꿀 수 있는 작물입니다. 파종 시기는 남부지방은 이월 말부터 삼월 초순에 심을 수 있으며 중부지방은 언 땅이 풀리는 삼월 초순부터 사월 초순 사이에 심고 있습니다. 봄에 많이 가꾸는 감자의 품종은 대부분 수미 감자입니다. 수미 감자는 재배 기간이 구십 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감자를 심기 최소한 일주일 전에 아, 밭 준비를 해야 합니다. 먼저 땅을 갈아엎기 전에 퇴비를 평당 반포대 정도 미리 뿌려 두십시오. 미리 뿌리는 이유는 퇴비 속에 든 가스를 증발시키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미리 뿌리는 것은 모든 작물에 다 해당합니다. 그리고 복합비료나 밑거름 전용인 두프로를 평당 반컵 오십 그램 정도씩 뿌립니다. 그리고 해충을 방지하기 위해서 토양 살충제를 꼭 뿌려야 합니다. 두둑은 밭 사정에 따라서 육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심는 간격은 일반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 번째 추천할 작물은 아욱입니다. 아욱은 연한 줄기와 잎을 먹는 채소로서 주로 국을 끓여 먹습니다. 거름 넣기와 두둑 만들, 만들기는 열무와 가꾸기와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아욱은 봄과 가을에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 봄에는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순 사이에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봄에 심는 아욱은 장마 전에 수확을 끝내야 합니다. 가을에는 팔월 하순부터 구월 초순에 파종을 합니다. 즉 김장 배추를 파종하는 시기와 같은 시기에 씨를 뿌립니다. 아, 여섯 번째 추천할 작물은 강낭콩입니다. 강낭콩은 키가 작은 종류와 덩굴을 뻗으면서 자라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덩굴을 뻗는 강낭콩은 수확 기간이 길고 또 키가 작은 강낭콩은 약 칠십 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말 농장에서는 재배기간 짧은 키가 작은 강낭콩을 주로 많이 심고 있습니다. 밑거름은 어, 복합비료나 밑거름 전용인 두프로를 평당 반컵 오십 그램 정도씩 뿌립니다. 땅속의 해충을 방지하기 위해서 토양 살충제는 꼭 뿌려야 합니다. 두둑은 밭 사정에 따라서 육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까지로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강낭콩은 주로 씨앗을 심지만은 도시농부들을 위해서 모종도 나오고 있습니다. 씨앗은 종묘상이나 모종가게에서 팔기도 하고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판매합니다.
아, 두둑에, 어, 독립해서 심기도 하고 이랑 사이에 심기도 합니다. 두둑에 심을 때는 사방 삼십 센티미터 이상 간격을 띄어야 하며, 어, 한 구멍에 씨앗 두세 개씩 심습니다. 일곱 번째 추천 작물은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은 씨앗으로 심는 방법과 모종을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씨앗으로 심을 때는 남부지방은 삼월 중순부터 심을 수 있고 중부지방은 삼월 말부터 사월 초순 사이에 심을 수가 있습니다. 거름 넣기와 두둑 만들기는 열무 가꾸기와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애호박은 박과작물로서 암발화 작물입니다. 따라서 흙을, 어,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로 좀 두텁게 덮고 비닐로 덮어 두면은 발화가 빠릅니다. 모종을 심을 때는 날씨가 완전히 풀린 다음에 심어야 합니다. 모종을 너무 일찍 심으면은 갑자기 찾아오는 꽃샘추위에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종은 남부지방은 사월 말부터 심고 있고 중부지방은 오월 초 이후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추천 작물은 완두콩입니다. 완두콩은 발화 온도가 낮아서 겨울에도 땅이 얼지 않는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는 이월에도 심을 수가 있으며 중부지방에서는 땅이 언, 땅이 녹은 삼월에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완두콩은 거름 넣기와 두둑 만들기는 열무 가꾸기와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한 구멍에 씨앗 두세 개씩 심습니다. 완두콩은 파종 후 칠십 일 내지 팔십 일 정도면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씨앗은, 어, 중묘상에서 구입할 수 있으며 인터넷으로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아, 파종 시기를 놓치면은 봄에 모종 파는 곳에서 모종을 구입해 심어도 됩니다. 아홉 번째 추천 작물은 호박입니다. 맷돌 호박은 직파 방법과 모종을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호박은 추위에 약한 작물입니다. 남부지방은 삼월 중순부터, 어, 씨를 심을 수가 있고 중부지방은 삼월 말부터 사월 초순 사이에 심을 수가 있습니다. 호박은 암발화 식물로서 흙을 두껍게 덮어 주어야 합니다. 봄에 씨를 심을 때는 씨앗 위에 덮이는 흙의 두께가 삼, 사 센티미터 정도로 덮고 비닐을 씌워두면은 발화, 발화가 빠르게, 빠릅니다. 예전에는 호박을 심기 위해서 구덩이를 깊게 팔 것을 권했습니다. 그러나 호박은 천근성 식물이라 뿌리가 깊이 내려가지 않고 십 센티미터나 이십 센티미터 아래에서 옆으로 뻗어가기 때문에 구덩이를 깊이 팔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이것을 몰랐을 때는 구덩이를 깊게 팠습니다. 그러나 삼십 센티미터 깊이로 넓게 파고 오히려 두둑을, 어, 높, 어, 두둑을 높여주면은 거름, 거름이 내려가면서 더 잘 자라게 됩니다. 맷돌 호박은 밭가에 언덕이 있다면은 밭가에나 언덕에 심게 되면은 땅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추비를 할 때는 넓게 비료를 뿌려주면은 호박의 발이 뿌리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발을 통해서 영양을 빨아먹고 호박이 늦게까지 많이 맺힙니다. 자세한 방법은 제가 올린 호박 이렇게 가꾸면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열 번째 추천 작물은 가지입니다. 가지는 봄에 심으면은 여름부터 늦가을까지 수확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가지 역시 직파 방법과 모종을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씨를 심을 경우 남부지방에서는 삼월 중순부터 심을 수가 있고 중부지방에서는 삼월 말부터 사월 초순에 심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모종을 심을 경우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가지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는 작물입니다. 가지를 수확할 때부터 한 달에 한 번꼴로 어, 복합비료나 유니칼슘과 같은 추비 전용 비료를 한 컵 백 그램 정도씩 뿌려주면은 가지가 늦게까지 많이 맺힙니다. 가지는 어, 두세 포기만 심어도 아주 어, 충분합니다. 오늘은 삼월에 심을 수 있는 작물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